아멘.
아멘. 이 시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뉴스를 자주 보시나요? 매일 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저도 좀 챙겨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그 어떤 소식과 정보를 가지고 각종 사역에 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사역, 우리의 어떤 성도 간의 교제, 여러 가지 것들이 결코 세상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지금과 같은 이런 설교도 예를 들어 제가 세상에 대해 워낙 모른다라고 하면 성도님들 들으시기에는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인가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뭐 신대원 교수님께서는 제가 신대원 시절에 자신이 사모님께 들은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요. 남편인 자신의 그 목사님께, 교수님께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보, 시내산에서 그만 내려와요. 너무 고상한 데만 있지 말고 그만 내려오세요 라고까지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뉴스도 적당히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잘 생각해 보시면 와, 세상에 어쩜 이렇게 좋은 일이 있지? 기쁜 소식이 있지? 역시 세상은 아름다워. 이런 뉴스가 많을까요? 아니면 야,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어? 와, 나도 저런 사고 겪을까 봐 너무 무섭다. 이런 뉴스가 많으신가요? 후자 쪽이 많죠. 열 중 아홉? 아니, 열 중에 하나만 기쁜 소식이라고도 못할 겁니다. 영 점 오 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거의 다 비판, 비난, 안 좋은 사건, 사고로 채워져 있죠. 아름답고 좋은 소식은 가끔 뉴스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상으로는 뉴스를 많이 보면 사람이 좀 과하게 비판적이게 되고 좀 많이 불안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적당히 본다는 선이 각자마다는 물론 다르시겠지만 말이죠. 이번에는 단순히 육신적인 어떤 사건 사고 말고 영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때 신천지라는 이단이 대두되었습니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코로나의 시대 당시 불과 이, 삼 년 전이죠. 코로나 확산에 이들이 일조한 것은 물론이고 방역을 여러 가지로 방해한다는 것 때문에 신천지라는 이단에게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덕분에 이들이 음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이를 위해서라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온갖 연극적인 행동과 비윤리, 비도덕, 가정 파괴, 심지어 범법 행위도 서슴지 않았던 그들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났죠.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대 속에서 그래도 우리에게 주신 주의 은혜가 있다면 이들이 수면 위로 떠오른 것, 정체를 알게 된 것, 대처하기 좋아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단에 빠지는가? 특히 사회적으로 엘리트 계층인 사람들, 소위 말하는 뭐 의사, 변호사, 각종 교수님들께서 왜 그런 터무니없는 신천지 등의 이단에 빠지지 싶지 않으십니까? 뭐 종교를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저들은 정말 말이 안 되는데 왜 저러실까 싶을 겁니다. 이단과의 싸움은 단순히 아이큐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주일에 이단 특강으로 오실 탁지원 소장님의 실제 견해부터가 딱 이렇습니다. 온갖 뉴스로 불안한 시대, 영적으로는 내 믿음 지키기 힘겨운 시대. 그럼에도 우리가 마음 든든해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오늘 본문으로 유다서가 끝이 납니다. 오늘 방금 읽은 이 본문은 흔히들 마지막 인사, 특히 송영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양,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제 유다서가 끝이 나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편지의 이 마지막 부분을 통해 무언가 마음 가운데 웅장함과 든든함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사실 유다서의 이 마지막은 예를 들면 이 바울의 서신서들과 달리 직접적으로 편지를 받는 사람들, 수신자들을 직접 축복하는 내용은 사실 아닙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바울 서신은 편지를 받는 사람이 디모데다, 에바브로 디도다 내지는 어느 교회, 뭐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 이제 이런 식으로 수신자가 명확하고 그만큼 그들을 향한 축복으로 편지를 마무리를 합니다. 반면 유다서의 끝은 그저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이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는 것으로 마칩니다. 그러나 그 찬송과 영광의 내용만으로도 이 편지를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마음 든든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은 다른 누구가 아니라 바로 나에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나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일 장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아멘. 넉넉히 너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거침 즉 걸려 넘어짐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우리가 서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히 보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영광의 보좌 앞에 서는 그날 흠이 없이 기쁨으로 그날 반드시 서게 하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당시의 유다서의 수신자들에게도 그렇지만 바로 나를 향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찬양이, 이 송영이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특히 이십사 절의 시작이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라고 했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그런데 일 절을 보시면 이와 비슷한 말로 유다서가 시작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아멘. 방금 보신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말씀합니다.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라고 유다서라는 편지가 시작이 됩니다. 지키심을 받은 자들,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요, 유다서 일 장 일 절 하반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는 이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는 이 편지를 받을 당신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당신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는 사람들. 이렇게 편지가 지켜주심으로 시작해서 너희를 보호하신다, 보호하심으로 서신이 끝납니다. 지키심, 보호하심 같은 말이죠. 지켜주심, 보호하심으로 편지가 시작하고 편지가 끝납니다. 방금 살펴보신 것처럼 유다서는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보호하신다라는 것으로 그 시작과 끝을 맺습니다. 다만 지켜주신다라는 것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 삶이 전혀 힘들지 않다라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스포츠에서 상대팀보다 우리 팀의 전력이 아무리 강하다 강하다라고 해도 결국 이기려면 그 강한 전력으로 경기를 해서 승리를 거둬야죠. 아무리 쉬운 상대라도 일단 경기를 뛰면 땀은 납니다. 전쟁에서 우리 군의 전력이 아무리 강하다 강하다라고 해도 최종적인 승리는 적 기지를 점령하고 깃발을 꽂아야만 그게 우리의 최종 승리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다만 녹록치 않은 것은 이 땅에서 우리의 이 영적 전쟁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전쟁은 승리가 확정되어 있는 전쟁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라고 하는 그때까지 버티면, 천국이라고 하는 그 고지를 점령하면 무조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기까지, 그곳에 우리가 도착하기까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성경 곳곳은 물론이요, 유다서에서도 반복적으로 시작하고 끝나는 말씀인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심을 믿으며 믿음의 싸움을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만 불확실성만큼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게 없습니다. 불확실성, 확실하지 않다, 예측이 안 된다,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 이리저리 방황하게 만듭니다. 확실한 것을 불확실하게 만들어 먼저는 그게 진리가 맞아? 확실해? 라고 미혹을, 미혹하고요. 진리에 대해 확신하지 못함으로 이리저리 방황하게 하고 더 나아가 방탕하게 세상을 만듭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까지 만들겠다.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인 것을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고라 등 구약 시대의 사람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대해 그것은 승리가 확실하지 않다. 우리가 왜 광야로 왔는가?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차라리 하나님을 떠나자. 확실하지 않은 길 못 가겠다라고 만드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없자 하나님이라는 확실한 승리 대신 음란함으로 시선을 돌리게 만든 것은 발람이라는 선지자의 전략이었고요. 이게 유다서에서 내리 일관되게 소개하는 사단의 전략이고 이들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없습니다. 사실 확실한 진리는 그 무엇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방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내가 확신하노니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우리의 믿음은 안타깝게도 일관되기 어렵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심지어 방황하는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그 무엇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없는데 우리가 두려워하고 방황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과 방황은 하나님께로 가는 우리의 길을 멀리 돌아가게 만들고 지금 당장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만들 겁니다. 그러나 굳게 붙잡은 믿음, 하나님을 굳게 붙잡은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를 확신하는 믿음은 우리의 걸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장 달려가게, 더 하나님이 잘 보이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게 개인적인 믿음이었다면 이번에는 이 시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단들은 자신들이 옳다, 우리도 봐라, 선행 많이 한다, 이거 봐라, 선행을 많이 해서 어떤 이단은 심지어 우리는 어디 다른 나라 해외에서 무슨 무슨 상을 받았다, 그리고 우리한테도 이런저런 기적이 일어난다, 병고침이 많이 일어난다, 봐라, 심지어 예수님도 그때 당시에 우리처럼 이단 취급받는 거 아니었어? 라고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이단 여부를 떠나 시대 자체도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라고 부인하는 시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세상은 기독교만 편협하다, 다른 종교, 다른 사상, 다른 사람들은 서로 구원의 길이 될 수 있다고 서로들 인정을 하는데 왜 너희만 독선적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떻게든 우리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려는 게 이단이고 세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굳게 붙잡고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이단들이 심지어 우리에게도 이런저런 기적이 있다, 병고침이 있다, 무엇이 있다, 아무리 그래도 이런저런 기적이 있는 우리가 진리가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믿지 마십시오. 거짓 영들과 그들의 소속된 사람들은 성도 한 명이라도 더 미혹하고 끌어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단에서는 자신들이 자신들의 교주로 내세우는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서는 그리스도 외에 또 다른 진리가 있는 것 같이 말합니다. 어떻게 예수만 진리일 수 있냐? 논쟁을 하려고 할 것이고 감정에 호소하려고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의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에 있으며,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세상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유다서의 시작, 마지막 송영에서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심, 보호하심, 그 은혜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는 가족, 부모, 자녀, 형제자매, 친구, 이웃 등도 그들의 구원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려는 주님의 보호 아래 다만 그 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불안하고 진리는 없다라는 시대와 자신들과 자신의 교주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이단들이 유난히 횡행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내 개인의 감정과 신앙 상태에 따라서 왠지 모르게 내 구원도 오락가락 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유다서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키심으로 인사를 시작했고 보호하심으로 인사를 마칩니다. 그 든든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을 믿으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